안녕하세요. 오늘은 벌써 로- 몰펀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직선과 곡선을 만들어 볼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봉지에 담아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세모 직선하고 네모 직선, 그 다음에 꼬불꼬불 곡선을 만들어 볼 거고요. 그 곡선을 이용해서 지렁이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몰펀을 부으시고, 자, 네모 직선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직선은 그냥 네모 여러 개를 옆으로 달아주시면 그냥 직선이죠, 이건. 그냥 직선이고, 그 다음에 세모 직선은, 어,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아래쪽에 달아주신 거는 항상 위로 가야 되고, 위쪽에 달아주신 것은 항상 아래로 가야 한다, 이렇게. 그래야지 이렇게 계속 이을 수가 있고, 반대로 얘가 위로 이렇게 간다면은, 이렇게 가면 이렇게 이어서 완성, 깔끔하게 완성이 되긴 하지만 여기 때문에 좀 안 주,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끼우셔서 곡선도, 아니, 직선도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부숴서 세모 블럭을 부숴 주신 다음에 네모 블럭도 부숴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곡선을 만드시냐면은 이렇게 하셔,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요게 한 개고요. 요거를 여러 개 만들어서 곡선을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개를 이으셔서 곡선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이어가셔서 곡선을 만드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어디 갔냐. 색은, 네모는 노란색하고 파란색만 지금 번갈아가면서 계속하고 있고, 어, 세모는 빨간색하고 초록색만 번갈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서 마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한, 한 단, 한 가닥 남았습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일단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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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초록색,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파란색, 다시 빨간색, 이렇게 해서 지렁이가 완성이, 이렇게 해서 지렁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지렁이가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지렁이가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눈을 달아주겠습니다. 지렁이가 가려면 눈이 필요하겠죠? 눈을 또 한번 달아주겠습니다. 자, 눈은 어떻게 다시냐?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사각 블록을 하나, 하나 잡아주시고, 사각 블록을 하나 잡아주신 다음에 뒷면을 돌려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하나 있죠? 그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주시고, 이렇게 또 하나 달아주시면은 눈으로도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해서 꾸불 꿈틀꿈틀 지렁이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꿈틀꿈틀 지렁이가 완성이 됐고, 직선과 곡선도 마저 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직선하고 이렇게 곡, 세모 직선, 세모 직선. 자, 이렇게 세모 직선, 네모 직선하고 이렇게 지렁이, 꿈틀꿈틀 지렁이 하고 이렇게 여기 안에 숨어있는 곡선을 오늘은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 다음 시간은 어, 뭘 또 만들어 볼까요? 다음 시간에는 빙글빙글 한번 팽이 만들어 볼까요? 팽이를 한번 다음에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